예, Good morning. 오늘도 주님과 함께 귀한 하루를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무엘하 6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사건은 사무엘하 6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 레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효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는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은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네, 오늘 본문의 사건은 변방에 방치되어 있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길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 사건의 시작은 이스라엘이 왕정 국가가 되기 이전 엘리 제사장이 이스라엘의 제사장이었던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사사시대였던 그때에 블레셋의 침략이 수차례 있었지만 엘리 제사장 당시 블레셋 민족이 쳐들어와 언약궤를 빼앗고 또 성막을 불사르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일 후에 빼앗겼던 언약궤가 돌아왔지만 아비나답의 집에 방치하듯 두고 있었는데 사무엘 선지자, 사울 왕, 그리고 다윗 이렇게 2, 3세대가 지난 후에 이제 왕이 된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 궁으로 모셔오고자 하는 그런 결심을 한 것입니다.
다윗이 3만 명의 사람을 이스라엘에서 뽑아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옮기는 일을 준비합니다. 성막 지성소에 자리했던 작은 언약궤를 옮겨오기 위해 무려 3만이라는 수의 인원을 동원한 것을 보면 하나님을 향한 그 다윗의 마음, 이 언약궤를 대하는 다윗의 마음이 어떠하였는지 가늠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이스라엘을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세우고자 하는 일이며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모습이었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광야 생활을 할 때부터 있었던 이 언약궤가 단지 궤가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하시고 친히 그들을 인도하시는 여호와의 임재인 것을 기억한다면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라 불리는 이 언약궤를 대하는 다윗의 행동은 하나님을 온전히 그들의 하나님이 되게 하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3절 말씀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에서 집에 나오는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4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어떻게 운반하고 관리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궤를 옮길 때에는 레위 지파 중에 고핫 자손이 채를 꿰어 어깨에 메어 옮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수레에 실어 나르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를 말씀대로 예우하는 처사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그 절차가 있는데 이렇게 수레에 실어 나르는 모습을 보면 이전 블레셋 사람들이 이 언약궤를 뺏어 갔다가 재앙으로 임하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다시 돌려보낼 때에 암소가 끄는 수레에 실어 보낸 그 모양을 따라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더군다나 아비나답의 집은 산 위에 있었습니다. 소가 이끄는 수레에 언약궤를 싣고 산을 내려오는 길이 평탄한 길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무리 웃사와 아효가 그 앞에서 수레를 잘 몰았다 하더라도 짐승이 이끄는 수레 위에 올려진 언약궤와 또 사람이 직접 어깨에 메고 한 발 한 발을 조심스레 발맞추어 내려오는 것과는 무척 달랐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6절 말씀에 그들이 나곤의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리 뜀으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하고 기록합니다. 문제가 발생한 것입니다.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 소들이 동요한 것입니다.
순간 이리저리 뛰는 짐승을 제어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잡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곳에서 웃사는 여호와의 진노하심으로 궤 곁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운반하던 사람인데 손으로 붙잡은 것이 과연 그렇게 큰 죄를 범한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나쁜 의도는 아니었는데 이렇게 죽음에까지 이른 것이 정당한 일인가 하고 생각될지도 모릅니다. 여호와의 진노하심으로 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처럼 갑자기 화가 치밀어서 웃사를 그 자리에서 죽게 하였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다른 존재이십니다. 우리와 다른 거룩한 존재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이신 그 언약궤를 운반하는 그 세세한 방법을 알려주신 것도 또 우리를 통제하기 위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보호하기 위하여 주신 것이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그러한 방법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언약궤는 짐승의 수레로 운반하는 것이 아니며 그리고 직접 손을 대어서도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언약궤는 단순한 궤가 아니고 단순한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 위하여 알려주신 방법대로 하나님이 정하신 말씀대로 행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도 있었을 텐데 왜 그 한 방법으로만 지켜야 하나? 또는 그 떨어지는 것 같이 흔들리는 수레 위에 그 언약궤를 잡은 것이 큰 잘못인가 하는 것은 우리의 위치에서 판가름할 그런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뜻이 있으셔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이라면 우리의 순간적인 판단으로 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지시하신 대로 행하는 것이 유일한 옳은 방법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만이 그것이 곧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유일한 길이 되고 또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게 되는 그러한 길이 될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와 동기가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질서 안에서 하나님이 정하신 경계 안에서 순종함으로 신뢰함으로 행하는 것이 옳은 일인 것입니다.
다윗은 이 일을 보고 두려웠습니다. 9절 말씀에 다윗이 그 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은 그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오지 못하고 오벳 에돔의 집에 석 달을 두었습니다. 그런데 오벳 에돔의 집안은 석 달 동안 하나님의 축복을 한량없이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알 정도로, 심지어 다윗 왕이 보아도 알아볼 정도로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언약궤가 그의 집에 있었기 때문이 아닐 것입니다. 오벳 에돔이 언약궤가 어떠한 의미인지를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말씀대로 잘 순종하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벳 에돔에 임한 그 경험을 통해 하나님은 거룩하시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하게 순종하는 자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실 필요가 없다는 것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다윗은 웃사의 죽음을 이후에 분노했고 또 두려워했고 그래서 언약궤를 오벳 에돔의 집에 방치하였지만 이제는 다시 그가 시행하려던 일을 마무리하기 위해 일어납니다. 12절 하반부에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이 과정에서 다윗은 분명히 알았습니다. 웃사의 죽음의 원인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요 무지였음을, 그리고 자기 중심적인 판단이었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수레에 의지하지 않고 짐승의 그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제대로 궤를 메고 운반하여 옵니다. 13절, 14절 상반부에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언약궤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면서 다윗은 기쁨을 주체하지 못합니다. 얼마나 감격하였는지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그 두려움은 물러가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경험할 수 있는 기쁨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기쁨, 하나님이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여 주시는 그 기쁨을 충만하게 누린 것입니다.
다윗은 왕의 의복을 벗고 베 에봇을 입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왕의 신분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제사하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하는 그런 겸손한 자의 모습을 취하면서 6걸음마다 제사를 올려드리는 그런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였던 언약궤는 광야의 여정 가운데서 행렬의 제일 앞에 나가 백성들의 길을 인도했었습니다. 행진을 멈추고 진영을 갖추어 머물 때에는 진영의 가장 중앙에 위치했던 것이 바로 그 하나님의 언약궤였습니다. 가장 먼저 앞서 나갔고 또 가장 중심에 있었던 것이 이 언약궤이고 하나님의 임재였다면 하나님은 예나 지금이나 우리 앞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으로 믿고 순종하여야 하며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에 그 어떤 것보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자리하여 우리를 주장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무지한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도록 우리의 경솔한 마음을 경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삶의 기쁨이 되도록 행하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순간적인 판단이, 우리의 습관적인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을 앞서는 것은 아닌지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 위해 마련해 놓으신 그 말씀을 어기면서 스스로의 길로 행하여 범죄하게 된 우리의 그 자신의 행동을 결코 정당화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며 하나님보다 더 앞서 나아가는 것은 없는지, 그러한 일은 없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길로 나아갈 때에 실패가 없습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오늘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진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각이나 나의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순종하는 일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 나아가는 우리 자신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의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위하여 묵상하시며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번 토요일 2시에 교회 창립 50주년 세미나가 있습니다. 변화하는 세계와 미래적 리더십 세미나에 많은 성도님들, 또 직분자들, 교사와 목자, 목녀님들 참여하셔서 은혜로운 시간이 되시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 드림키즈 미니스트리에서 여름 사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름 성경학교와 드림키즈 서머 캠프를 준비 중인데 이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교사와 주방 봉사자와 volunteer로 많은 자원자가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육신의 회복과 치유를 위해 간구하는 기도, 자녀를 위하여 눈물로 간구하는 기도, 여러 가지 말할 수 없는 형편으로 간절히 구하는 기도 위에 하나님의 응답이 이루어지도록 합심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고 일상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